안녕하세요 여러분, WJ 곰대표입니다. 간접 조명의 대명사 LEDT5 장수램프 제품을 소개하려고 해요. 이번 24년 4월에 장수램프가 LEDT5 새로운 사이즈인 400mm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300, 400, 600, 900, 그리고 1200까지 총 5가지 길이로 제공이 돼요. 이렇게 다양한 길이로 나오니까 설치 공간에 따라 더 자유롭게 조명을 달 수 있답니다. 색상은 주광색, 주백색, 그리고 전구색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주광색, 간혹 주광색이라고 하여 주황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주라는 글자는 한자 낮주를 사용하여 조명에서 햇빛에 가까운 색을 의미합니다. 백색에서 블루톤의 색을 가지며 따라서 주광색 조명은 밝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데요. 메인 조명으로 주로 차량 디테일샵이나 작업 공간에서 사용되며 청색빛의 감각적이고 활기찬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주백색. 주백색 조명은 자연광에 가까운 중성톤의 백색을 가집니다. 주광색과 전구색의 중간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주광색보다 분위기 있고 전구색보다 밝아서 필라테스, 카페 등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깨끗하고 쾌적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전구색. 전구색 조명은 따뜻한 느낌을 주는 오렌지나 옐로우 톤의 빛을 가집니다. 특히 분위기색으로 카페, 커튼박스 등 LEDT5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색상으로 안정적이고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목적과 사용 장소에 따라 색상을 선택하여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품의 길이가 다양하게 나와서 설치 장소에 끝까지 불빛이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3200mm 등박스이며 1200 2개, 600 1개, 200의 빈자리가 발생을 했죠. 지금은 402개를 넣어서 꽉 찬 3200을 설치할 수 있어요. 하지만 끝부분에 전선 연결 필수 공간은 대략 5에서 7cm 정도는 필요합니다. 이 부분을 꼭 생각해 주세요. LEDT5는 주로 실내 공간을 위한 조명으로 사용돼요. 실내에 사용하시면 안 돼요. 220V 전원이 필요하고 충전 건전지 타입이 아닙니다. 특히 장수램프 LEDT5의 장점은 DC 안전기가 내장되어 있다는 거예요. LEDT5 하나하나가 안전기를 가지고 있죠. 이전에는 등 케이스와 전구를 따로 구분했지만 이제는 일체형 조명 등기구입니다. 그래서 설치를 할 때에 등기구만 설치하시면 되고 교체를 할 때에도 등기구 전체를 교체하시면 되는 거죠.
DC 안전기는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해 주기 때문에 조명의 색상과 밝기를 일정하게 유지해줘요. 게다가 최대 10개까지 연결이 가능해서 넓은 공간에도 충분히 설치를 할 수 있죠. 타사는 5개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조명의 처음 밝기가 끝까지 유지되는 게 바로 DC 안전기의 장점입니다. 3파장 시절부터 T5 조명이 많이 사용되었어요. 그 당시에는 전원부와 연결부가 3핀으로 주로 나왔는데, 하지만 현재는 대부분 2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3핀은 사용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T5 조명을 구매하실 때는 꼭 2핀인지 확인하셔야 해요. 가끔씩 2핀이라 할지라도 제조사가 다르면 연결이 안 될 수 있으니 같은 제조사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아요. 만약 조명을 2년 이상 사용하셨다면 전체를 장수램프로 교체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현재 설치되어 있는 제품의 밝기와 색상의 선명도가 다를 수 있어요. 또한 장수램프 LED T5는 다른 제품과 달리 품질 보증 기간이 2년으로 길어서 고장 시 서비스를 받기가 편리합니다. 보통은 1년간 서비스만 받을 수 있는데 장수램프는 2년 동안 품질 보증을 해드립니다. 만약 설치 후 2년 안에 고장이 발생하면 무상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수램프를 선택하시면 전국 출장 서비스도 가능하답니다. 신청 후 일주일 안에 처리되는 방식입니다. 당연히 1대1 택배 교환도 됩니다. 간접등은 특성상 한번 설치하면 교체가 어려운 곳에 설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직접 조명을 교체할 수 없는 고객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꼭 장수램프 제품을 선택해서 설치해달라고 하세요. 누가 설치하든 설치할 때 장수램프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고 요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장이 발생했을 때는 장수램프에서 서비스를 받으세요. 인테리어 업체나 조명 매장을 믿고 거래하는 것보다 장수램프 메이커를 믿고 거래하는 편이 좋습니다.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LED T5를 구매하시면 등기구, 30cm 연결잭, 브라켓, 피스가 들어있어요. LED T5 한 개당 한 세트씩 구성되어 있어요. 어떤 브랜드는 연결잭을 별도로 구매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장수램프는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설치할 곳에 브라켓을 설치한 후 등기구를 끼워주면 됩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T5끼리 연결은 이렇게 꼽아서 최대 10개까지 가능합니다. 설치할 장소에 10개 이상 설치한다면 전원을 분리해서 추가 전원을 제공해줘야 됩니다. LED T5는 원래 전선을 잘라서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지금은 전원잭이 나와서 플러그에 바로 꼽을 수 있어요. 하지만 별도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연결잭을 이렇게 잘라서 한쪽의 전선의 피복을 제거 후 전선끼리 연결하시면 됩니다. 센서를 설치 시 이렇게 전선과 등기구 사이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본형 센서는 센서가 보이는 곳에 설치해야 해요. 기본형이니까 제품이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지만 설치가 쉽고 편리해서 보이는 곳이라면 최고의 선택일 겁니다. 센서 감도가 약해서 주간으로 해놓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력이 불안정한 곳에는 불량이 자주 발생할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설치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히든 센서는 확실한 제품입니다. 저가형 히든 센서는 센서 보호기가 없어 불량이 많이 발생하지만 저희가 판매하는 히든 센서는 센서 보호기가 내장되어 있어서 순간 높은 전력도 견뎌내는 품질이 우수하고 감도도 뛰어납니다. 손재주가 조금이라도 있으시면 히든 센서 설치가 어렵지 않아요. 설명서를 보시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수램프 LEDT5 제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